네. 네, 안녕하세요. 충주시 농업기술센터 식량기술팀 견민성이라고 합니다. 네, 어느덧 봄이 지나고 여름이 시작되었는데요. 기온이 오르고 작물들이 쑥쑥 자라고 있지만 곧 장마나 태풍 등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장마나 태풍 등 집중호우로 작물이 침수가 되면 토양 내 산소 부족으로 뿌리가 부패하고 양분 흡수 감소, 유해물질 생성 등 작물에 피해를 주게 됩니다. 또한 역병, 풋마름병, 무름병 등 병해충 발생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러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전 대비로 배수로와 배수구를 연결, 물꼬 높이 조절 등 정비를 철저히 해주시고 배수로의 잡초 제거, 물, 물길 정비로 원활한 물빠짐을 유도합니다. 어, 사후 조치로는 침관수된 논은 서둘러, 서둘러 물을 빼주시고 물이 빠진 후에는 샘물로 걸러내어 줍니다. 또한 병해충 방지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표를 보시면 침관수된 후에 흙 앙금 및 오물을 세척해 주면은 수량 감수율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박작물 또한 배수로를 깊게 설치하고 비 오기 전에 병해충을 사전 방지해 줍니다. 어, 그리고 이제 콩 같은 경우에는 생육이 과도하거나 약하게 커서 도복이 우려될 경우에는 순지르기를 실시하여 줍니다. 그리고 이제 요새 같은 경우는 벼 재배 면적 조정제나 뭐 전략작물 직분제 등으로 어 이제 논 토양에 뭐 콩 등이나 이런 타작물들을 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이런 논 토양에 타작물을 심는 경우는 기본적으로 배수가 잘 되지 않으므로 어, 배수에 더욱더 신경 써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사후 조치로는 물빼기와 앙금 제거를 실시하여 주시고 잡초 제거를 겸한 북지기와 생육 부진 시에는 어, 요소액을 작물에 따라 영 점 이에서 일 퍼센트로 만들어 엽면 살포하여 생육을 도모해 줍니다. 어, 채소 또한 사전에 고랑 및 배수로를 사전 정비하여 주시고 어, 고추는 지주 설치 및 비늘끈 등을 이용하여 쓰러짐을 방지해 줍니다. 그리고 예방 이주의 병해충 전용 약제 살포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사후 조치로는 어, 물빼기와 상-, 작물 생육 부진 시 앞서 말한 요소액 또는 제사 종 복합 비료를 엽면 시비해 주시고 어, 병든 잎이나 열매들은 제거한 후에 병해충 방제를 실시하여 줍니다. 네, 과수 역시 사전에 배수로 정비를 철저히 해주시고 지주나 덕을 튼튼히 하고 가지를 묶어줍니다. 어, 사후 조치로는 쓰러진 나무는 즉시 세우고 지지를 받쳐주고 어, 잎이나 가지 등 상처난 부위를 중점적으로 병해충 방제를 실시합니다. 어, 그리고 피해 시기나 피해 정도에 따라서 착과량을 조절해서 어, 수세 회복에 중점을 두도록 합니다.
다음 인삼의 경우는 사전에 해가림 차광망을 팽팽하여 설치하고 배수로 정비 및 강풍 대비 버팀목과 코드사 등으로 해가림 시설을 고정하고 방풍망을 설치하여 줍니다. 어, 사후 조치로는 물빼기 및 앙금 세척, 그리고 병해충 약제를 살펴주시고 어, 여섯 시간 이상 침수가 된 경우 인삼 뿌리를 잘 관찰하여서 잔뿌리가 탈락했으면 조기 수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 축산 분야 같은 경우에는 어, 축산시설의 어, 전기시설 점검, 그리고 배수로 어, 등을 정비하여 주시고 축사 소독 및 차단 방역 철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료 같은 경우 보관할 때 비에 젖지 않도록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후 조치 같은 경우에는 어, 배합사료랑 풀사료를 조금씩 자주 먹이고 축사 안이 적정 습도가 되도록 어, 통풍에 신경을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침수되었던 부분들은 세척한 후에 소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우스 등 농업시설물은 어, 사전 보수 철저히 해주시고 강풍이 불 때 비닐하우스를 밀폐하고 노끈으로 탄탄하게 고정해 줍니다. 그리고 비닐하우스 주변은 배수로를 정비하여 습해를 예방해 줍니다. 사후 조치로는 어, 앞서 말한 것과 비슷하게 깨끗한 물로 작물이나 기자재 등을 깨끗하게 세척해주고 병해충 방제를 실시합니다. 네, 이상으로 집중호우 시 작물관리 요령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뭐 지금까지 설명 들으시면은 아시겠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사항은 사전에는 배수로 관리, 그리고 집중호우 시 동반되는 강풍에 대한 대비이고, 사후, 사후에는 물 빼주기, 앙금 등 오물 씻어주기, 그리고 병해충 방제 등입니다. 이러한 사후 조치도 매우 중요하지만 방제가 더욱 중요한 만큼 집중호우 시 사전 대비를 철저히 하여서 올해는 농작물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기대합니다. 네, 이상입니다.